캠아 캠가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추천한 게임 이 탄 바로 수련충이란 게임을 갖고 왔는데요. 자꾸 이상한 초록색이 나오네. 이거 버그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드래곤 슬레이어 데스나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는 건가 보네요. 저는 드래곤 슬레이어 살짝 끌리는데, 저는 아시아인, 한국인으로서 아시아 용사나 드래곤 슬레이어 원할 용사? 자, 미디어 끄고 드래곤 슬레이어 용사 용사로 해봅시다. 가자. 뭐야 이거. 어, 시작하네요. 자, 뭐야 이게. 어이, 받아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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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무 스킬이나 써볼게요. 이길 수 있는 거야? 체력 채우고 샤. 받아라. 그래서 공격 공격. 뭐야, 꺼졌어. 으, 응? 응? 꿈이었나? 응! 늦잠이다! 뭐야. 수련충! 응? 화면 터치 시 게임을 시작합니다. 수련 교환. 이봐, 첫날부터 지각이잖아. 더 늦기 중에 수련생 등록하고 와. 자, 캠가 수련생. 수련생. 수련. 캠가 튜, 으, 캠가, 캠가 튜, 캠가 용사. 신규 등록. 음, 허수아비 패키지? 어, 뭐야. 허수아비 수련.
입장. 좀 땀이 많이 나네, 내가. 뭐야, 나 왜 이렇게 누더기 옷을 입었어? 뭐야, 죽어라, 이씨. 예. 다음. 다음 누구야? 너도 죽어버려, 이씨. 죽어라! 예. 다음 단계, 입장. 볏짚 뭉치, 골드 획득. 누구야, 넌? 받아라. 뭐야, 나는? 뭐야, 내가 나를, 뭐야, 나랑 나를, 내가 나를 싸운다고? 장비가 너무 약한가? 장비를 새로 뽑는 게 좋겠군. 이번엔 투표를 무료로 뽑을 수 있게 해주겠어. 투구, 다치, 갑옷, 무, 이거 무조건 이렇게 나오나 본데. 무조건 이걸로 나오나 보네요. 자, 경비, 경비병의 투구, 경비병의 갑옷, 경비병의 창. 나 완전 경비병 풀세트다. 가자. 방금 날 죽였게. 나 체력 왜 이렇게 많아졌냐? 죽어라! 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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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상자 다섯 개. 오, 다이아. 마지막으로 스킬 강화에 대해 알려주겠다. 어, 뭐야 이거. 스킬? 약한 딜. 강화? 더 이상 열심히 수련을 하라고요? 장비 뽑기. 무료 장비. 뭐야 이거. 광고? 갑자기 광고가 나오네요. 이게 뭐야? 뽑기 결과. 미스틀 귀걸이? 도감? 그러면은 허수아비 수련을 해볼까요? 가자! 기초 수련자. 아, 그리고 제가 친구한테 할 말이 있습니다. 저번에 주바를 추천한 친구에게. 친구야! 네가 나랑 친추하자고 했잖아. 나 사실 주바 지웠거든? 미안. 다시 깔게.
그 계정 불러올 수 있으면 계정 불러와서 할게. 라는 말은 이따가 하고. 자, 죽어라! 이 허수아비 녀석. 허수아비가 어딜 인간한테 덤비고 있어. 체력은 겁나 많네. 예, 수련 성공. 폭딜 스킬 잠금 해제. 골드만 나오네. 반, 취소. 다음 단계 가자. 야, 내가 나와 싸운다고? 받아라. 차자자자자. 샤. 너는 스킬 안 쓰냐? 야, 받아라. 언젠가는 죽겠지. 죽어라 좀. 너 왜 이렇게 안 죽어? 아유. 아니, 힘들게 없앴는데. 과연 경비병에 두고 또 나오네, 씨. 다음 단계 가봅시다. 받아라, 폭딜! 타자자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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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상자 나이스. 다음 누구야? 뭐야 넌? 형님이라고 부르게 해주지. 허수아비가 어딜 인간한테 덤비려고. 죽어라. 죽을 수 있을까? 죽일, 어, 죽일 수 있겠다. 폭딜 스킬! 자! 예, 다섯 개. 오, 극딜. 집시는 뭐야, 이거? 수련상, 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야! 폭딜! 화다다다다다다다. 하차! 좋았어. 이 정도면 이길, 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리 때려? 야, 그래도 내가 죽일 수 있겠다. 아이, 고작 두 개라니. 자, 모험가의 망치. 어, 그러면 이제 무기를 한번 바꿔봅시다. 뭐야, 이거. 출석 보상. 도감을 한, 도감? 장비. 수련생의 투구. 수련생의 갑옷, 무기. 모험가의 장, 망치. 아, 뭐야. 이거 왜. 수련, 자, 임무. 임무는 하고, 장비 뽑기. 뽑기 확률? 뭐야, 이건. 자, 그러면은, 스킬? 강, 장비가, 방금 집신이 나왔는데. 장착.
자, 그럼 한번 다시 한번 허수아비 수련을 가봅시다. 가자! 누구야? 넌 누구냐? 하자자자자자자! 이야! 호도도도! 이 정도면 이겼다. 죽어라, 허수아비 녀석! 잘 가라. 오도도도. 보석을, 상자를 네 개나 주다니 고맙군. 죽어라, 너도. 너는 상자 몇 개 주니? 많이 줘라. 많이 안 주면은 죽여버리겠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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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두 개. 그래도 여섯 개 얻었다. 좋았어. 오, 힐링 스킬 모두 확인. 다이아 세 개밖에 안 남았어. 다음 단계. 뭐야, 야씨! 도도도도도. 폭딜! 내가 체력 더 많아. 어, 어? 이게 아닌데. 잠시만! 잠시만요, 형님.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음, 음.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럼 캠바. 여기서.